짜잔.
이거 또 샀어요?
뭐야?
이거? 기억나요?
네.
이거 뭐예요?
그게 다야, 지금?
네.
뭐 많이 온다며?
빈수레가.
별거 없네.
네, 커팅식 합니다.
따라따라따. 엄청 노란색이잖아. 어, 뭐야? 이 깨졌잖아. 이거 박 드릴 거다.
<laughs> 뭐야? 자꾸 하는 걸 찍고 그래요.
간식이 왔는데 어떠세요?
저는 네,
간식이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설레요.
내가 받았는데 오지 말라고 말했는데.
저도 간식 좋아하거든요.
아, 뭔가 괴롭히는 것 같아.
이거는 그냥 칼로 잘라 먹으래요.
제가 저글링 보여드릴까요? 잘 봐요.
궁금해하는 오!
겉보기엔 귤 같습니다. 네.
근데 꼭 그렇게 만드셔도 돼요.
어떤
좀 알려주는 거예요.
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거 똑똑 누르면 셀카모드 아니었어요? 아, 아니네. 픽트 간식 타임. 박스째로 갖다 놓고 먹는 그들. <laughs>